아멘. 어, 오늘 제가 제목을 배은망덕 요아스라고 붙였죠. 어, 요아스 왕은 어, 하나님의 정말 은혜로 왕이 되었고 특별히 여호야다의 엄청난 그 축복 가운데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함이 절함에 왕이 그들의 말을 들었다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요아스가 그의 멘토를 유다 방백으로 삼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유다 방백이 좀 좋았으면 되는데 어, 그들이 아달랴 쪽에, 그러니까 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까 방백은 그거죠. 각 고을의 좀 대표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영주 이런 이쯤 됩니다. 그러니까 그죠? 지방 군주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그들은 힘이 있고 왕권을 이제 좌지우지하실 정도로 어, 나름대로 좀 힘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들이 어, 십팔 절 요아스를 변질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사실 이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어, 요야다가 죽은 이후에 요아스의 삶은 백팔십 도로 바뀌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던 자가 이렇게 일변하여 다시 아세라 목상 우상을 섬길 수가 있는가? 그가 해파했던 우상을 다시 섬길 수 있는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참 인간은 참 다양한 면을 보여줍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신앙적으로 볼 때 이제 우리 말씀은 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 유익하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 뭡니까? 구원에 이르게 하는 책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왜 요아스는 이렇게 일변했을까? 이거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죄악의 그 뿌리를 좀 아셔야 되는데, 그 아달랴가 어, 여왕으로 와가지고 어, 그 여러분 아, 아시다시피 요사밧 때는 어, 그래도 이 하나님을 잘 섬겼잖아요. 근데 어, 아달랴의 남편 여호람, 그 아들 아하시야, 이 이대를 거치면서, 그리고 이 아달랴가 어, 육 년을 통치했잖아요. 그 일곱 살 때 요아스가 등극했으니까. 그럼 한 기간을 보면 여러분 알다시피 이 여호람은 팔 년 통치했다 그랬죠, 그죠? 그 아하시야 뭐 예후한테 죽었으니까 한, 한 삼십 년으로 봅시다. 삼십 년간에 어, 완전히 이 남유다 속에 이 아세라와 어, 이 바알을 섬기는 신앙이 자리를 잡아버렸다는 거잖아요. 무서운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토록 죄라는 것은요, 전염성도 강하고 굉장히 뿌리를 잘 내려요. 그러니까 거의 한 삼십 년 어간에 이 남유다 속에 심지어 유다 방백이라면 유다의 지도자들 아닙니까? 유다의 지도자들조차도 하나님을 버리고 아세라를 섬기게 했다. 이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죄의 뿌리는 한번 이 기생을 해버리면, 한번 딱 고착화 돼버리면 정말 여러분 뿌리 뽑기 힘들어요. 그 여러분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어, 여러분 속에 이 죄의 어떤 이 습관, 죄의 패턴, 죄의 어떤 이 생각의 어떤 흐름들이 한번 뿌리를 딱 내려버리면 그거 뽑아내는데 굉장한 에너지가 필요해요. 굉장한 에너지가. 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목회자로 인하여 크게 실망을 했다든지, 목회자로 인하여 큰 이 상처를 받은 사람은 이 목회자에 대한 어떤 말씀이 들려지고 그 목회자를 신뢰하며 나가는 것이 너무너무 쉽지 않아요. 그 제가 보니까 제가 큰 목회를 못해도 내가 우리 성도들에게 좀 이, 이 뭡니까? 상식적인, 상식이 통하는 목사, 이 책이 있습니다. 좀 상식이 통하는 목사는 되어야 되겠다 싶은 것이 뭐냐면, 여러분이 제 속에서 어, 생명 넘치는 교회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상식이 통하지 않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저한테 보고 나면 여러분 신앙생활 진짜 힘들어요. 다른 교회 가더라도. 그런데 우리 교회 속에서 좋은 것을 많이 보잖아요. 그럼 여러분 다른 교회 가가지고 좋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엄청나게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써요. 예, 굉장히. 왜냐하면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죄의 뿌리, 그 어, 어, 유다 속에 있는 그 아세라와 바알 숭배 사상이 어떻게 왕조차도 움직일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참 듭니다. 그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냥 덮어놓고 신앙생활하고 그냥 와서 기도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 속에 있는 철저하게 그 뿌리 박혀 있는 여러분의 죄의 습관들을 뽑아내야 됩니다. 뽑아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보세요. 아달랴 한 사람 때문에 남유다 전체가 왕조차도 폐역을 행할 정도로 움직여버리는 것처럼 여러분 이 한 사람이 잘못돼 버리면 여러분 가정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실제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권위에 불순종하는 것들, 어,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는 어떤 권위에 불순종하는 말들, 가정 속에서 아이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또 교회로 인하여 부부싸움 많이 한다든가, 그 교회에 헌신하지 않기 위해서 싸우는 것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어, 부정적인 말투들, 이런 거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자녀 속에 스며들어가요. 스며들어가가지고 어, 신기하게도 아이들이 결혼할 때나 이렇게 갈 때 되면요, 참 엄마나 아빠를 싫어하면서도 자신의 부모님과 비슷한 사람을 만나려고 해요. 참 인간은 참 독특해요. 그 엄마가 너무 싫어. 에, 저처럼 녹화되면 안 되는데, 저처럼 우리 어머니 이제 몇백 번 왔는데 우리 어머니는 정말 사랑이 많고 꼼꼼하고 정말 꼼꼼하셔요. 아, 우리 어머니는 정말 그 꼼꼼하신 것 때문에 치매가 회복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참 꼼꼼하시고, 근데 우리 어머니가 너무 꼼꼼하니까 너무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예, 저는 이, 예, 우리 어머니는 모든 일에 간섭을 다하는 이런 분입니다. 아, 그리고 이 또 정확하셔. 어, 어설픈 분 아니에요. 지금도 어, 음력 우리 뭐 매형들 생일까지 다 알고 있으니까 어, 치매에서 회복됐다니까요. 어, 그 몸이 아프죠 스스로. 그런데 저는 좀 아, 영적이면서 좀 이 뭔가 좀 이 선지자적인 영을 가지고 지적하는 것보다 푸근하게 넘어가는 여인을 만나야 되겠다. 해가지고 저는 그걸 뛰어넘어서 우리 어머니가 정말 다른 분을 만났어요. 이건 신앙의 힘이었어요, 저는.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못해요. 신기하게 어떤 이, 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가정에 그거를 못 뛰어넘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가정의 어떤 그 패턴을 싫은데도 그걸 따라가면서 안정감을 느끼는 게 인간이거든. 그래서 뭐냐면 어 정말 그 이 우리 아버지의 어떤 장단점, 저 이번에도 어 우리 아버지하고도 잘 이야기해가지고 좋은 점을 많이 좀 회복시키고 왔는데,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부모님이 아니라 저는 이제 목회자다 보니까 양으로 봐요. 양으로 두 분 다 영혼으로 본다고 이번에 강하게 또 임팩트 있게 또 제가 말씀을 좀 전하고 왔는데 또 받아들이세요, 그분들 제 말은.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것을 이루어내는 게 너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요아스가 왕이지만 이걸 못 뛰어넘는 거거든요. 이 죄의 뿌리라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 자신을 감찰하셔야 된다. 사실 저는 어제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오늘 설교를 듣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목회자로서 설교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어제 어, 정혜정 전사님 새벽 설교를 제가 새벽에 들었거든요. 어, 제가 어, 듣습니다. 진리는 살아서 아멘 들어오잖아요. 제가 들으면서 엄청 은혜를 받은 거예요, 제가요. 저는 이 제가 이 목회자지만 정혜정 설교 들을 때 그 분위기를 이제 파악해내고, 그리고 우리 교회 속에 이 주시는 말씀을 전도사님 통해서 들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연도 올해의 말씀을 제가 몇 가지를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제 정혜정 전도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완전히 완전 충격처럼, 와, 내가 왜 이 부분을 생각하지 못했지? 왜 요즘에 제가 좀 고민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제가 고민하는 부분이 어제 정혜정 전도사님 통해서 해결됐어요. 예. 그게 보세요. 정혜정 전도사님 기억 못할 거예요. 내가 그렇게 위대하게 말씀을 전했나? 뭐 지금 이런, 이런 표정인데, 이거는 뭐냐면 전하는 자도 중요하지만 받는 자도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좋은 밭으로 말씀을 받을 때 백 배의 열매가 맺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확실히 깨달았어요. 아, 우리 성도들에 보면, 예, 오늘도 그 이정선 집사님이 자기 셀 기도 제목을 딱 코팅을 해가지고 딱 제가 기도하시도록 기도해라 목사님 이렇게 하면 딱 해왔어요. 이런 거 정말 훌륭한 겁니다. 셀 리더로서. 딱 그 코팅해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야, 이거 진짜 우리가 지금 폼을 이제 오늘부터 작업 들어가거든요. 이제 기도 제목 코팅하고 이런 것들. 와, 참 감사하다. 참 이런 부분에서 이정선 집사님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 들으면서 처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 요아스가 물질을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그죠? 물질을 모아 가지고 성전을 위해 썼잖아요. 그 특별히 이 성전세를 꼭 내게 했습니다. 출애굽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전영희 선생님이 안 다루셨던데 시간 관계상 내가 볼 때 안 다루신 것 같은데, 출애굽기 보면은 모든 사람이 빈부격차를 막론하고 성전세를 반드시 반세겔을 내야 돼. 성전 화폐로. 그러니까 모든, 그래서 함께 제가 제목을 함께 지어지는 성전을 지은 게 일단 물질적인 면에서 모든 사람이 동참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교회를 지어갈 때는 모든 사람의 예, 성전이 이 성전 동침이 동, 동, 동참이 일어나야 돼요. 자, 뭐냐면 그래서 이제 그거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 했냐면 정혜준 사님이 여러분은 물질이 어디 있습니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했다. 그 말씀 했죠? 아, 기억나요, 안 나요? 봐요, 봐요. 여러분 그때 잠시 졸았겠지만 <laughs> 제가 그 말씀 들으면서 올해 말씀을 제가 그 말씀을 잡았어요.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제가 좀 고민하는 부분이 그 말씀을 확 풀렸다니까. 그래, 내가 이천이십일 년도는 더 하늘에 쌓아야 되겠다. 더 구제하고 더 영혼들을 섬기고. 그러니까 제가 사람을 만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난다면 그 시간을 하늘에 쌓아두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밥을 한 끼 먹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식사를 함께하는 것은 하늘에 쌓아두는 거겠죠. 제가 그냥 밥 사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시죠? 아, 내가 시간도 물질도 내년에는 하늘에 더 많이 쌓아야 되겠다. 거기에는 종과 동록이 행하지 않, 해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제가 확 와닿아가지고 거기서 끝났어. 와, 너무 어제 은혜 돼가지고, 아, 내가 조광경 목사님 이 파송 예배 참석하는 것도 시간을 내서 경산에 간 거잖아요. 이것도 하늘에 쌓는 거다. 그 모든 제 삶이 해석이 되다 해가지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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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어제. 그, 그래, 그, 그것처럼 저는 이 요아스가 이렇게 타락한 곳에는 첫 번째 이 유다 속에 가득 차 있는 이 죄의 뿌리가 얼마나 강력한지 여러분 삶 속에도 이거 뿌리 뽑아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저처럼 설교 말씀을 통하여 전도사님 말씀 귀담아 듣는단 말이에요. 제가요. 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분명히 있거든요. 또 두 번째로 어제 조장혜 목사님께서 확실히 조장혜 목사님 내가 존경합니다. 진짜요. 어제 이 격려사를 하는데 와, 정말 그 확실히 좀 달라. 다른 목사님하고 조장혜 목사님은 정확하게 찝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이 일침을, 그러니까 어제 이제 세 분의 어떤 파송을 세 분 했거든요. 조광현 목사님뿐 아니라 두 분 더 계셨어요. 그래서 선교지 갔을 때 정확한 지침을 또 주시더라고. 그래서 아, 자, 이분은 진짜 난 사람이다. 내가 정말 멘토로 어, 제가 어, 모실 만하다. 또 월요일도 제가 만났거든요. 정확하게 또 이야기하세요. 참 보면 이 조장현 목사님은 뭔가 이, 이 뭐 어떤 그 얼렁뚱땅 넘어가시는 게 없어. 분명히 딱 이 저에 대해 딱 지적하는 게 있어요. 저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 뭐 뭐 제 멘토니까. 그래서 아, 참 대단하신 분이다. 또 거기서 제가 은혜를 좀 받았어요. 그분이 뭐냐면 저 현지 목사님도 현지 가시거든. 현지의 누룩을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든지 현지의 누룩에 이 뭡니까 오염되면 타락할 수 있습니다. 야, 어떻게 참 선교사님 격려사를 이렇게 하시는 목사님 보면 참 나는 좀 자랑스러웠어요. 그 성도님들이 또 뭐 갑자기 은혜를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분이 뭔가 말씀에 은사가 있는 분이 확실히 맞아요. 저는 확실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제한테 그걸 받았죠. 아, 나도 누룩을 조심해야 되겠다. 정말 이, 이 누룩에 잘못 이 오염되면 나도 타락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순간에서조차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어제 또 말씀을 전하는 또 목사님도 여호와만 자랑하라 이 부분이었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또 어제 제가 이 성경책을 안 들고 가가지고 그 이제 그 누가 그, 그 교회 본교회 엔아이브이 성경을 또 봤거든요. 봤는데 예. 어제 처음으로 또 그게 와닿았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 이제 사실 영어로 보면 좀 와닿는 게 있어요. 그 좀 이게 뭐 엘리트주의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영어를 보면 좀 솔직히 말씀이 확 좀 깨는 게 좀 몇 개 있어. 이렇게 보니까 taste and see that the God is good 이렇게 돼 있더라고. That the God is good. 하나님의 선하심을 taste and see 돼 있더라고. 맛보아 알아라. 어, 맛보다는 게 먼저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맛보다고 표현했더라고요. 와, 그 부분도 또 은혜 받고 어제 제가 제가 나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때로는요 한번 이렇게 정해준 사람들 말씀을 맡기고 할 때 더 은혜 받을 때가 많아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어제 은혜를 많이 받고 왔다니까요. 아, taste and see. 그 조장현 목사님 누룩을 조심해라. 누룩을 조심해라. 그리고 정혜준 사님, 아, 보화를 하늘에 쌓아두라. 어제는 저한테 엄청난 말씀을 많이 주신 날이었어요. 그래도 우리 정혜준 전도사님 통해서 말씀을 받아도 행복하고, 원래 정혜준 전도사님도 제 말씀 듣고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 이게 이제 멘토링의 말씀과 연결되는 거거든. 할렐루야. 그 저는 정말 이 요아스를 오늘 또 묵상하면서 정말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 유다 속에 그 삼십 년 어간에 뿌리 박혀버린 이 우상숭배 사상이 결국 왕을 하나 넘어뜨릴 정도라는 거지. 여러분의 썸, 이걸 이제 썬뿌리라 표현하죠. 이런 뿌리 뽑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계속 강조하지만 누구와 함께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제가 그랬죠. 명철 간사님 아무리 그래도 내가 있어서 괜찮다. 자네는 명철 간사님 내가 혼내주고 내가 멘토링 해주거든요. 명철 간사님 그래도 안전해. 제가 있기 때문에. 그럼 저는 누구한테 멘토링 받습니까? 저는 그 신석호 집사님, 조장혜 목사님 제 멘토이기 때문에 그 조장혜 목사님 만나고 나면 좀, 좀 야단도 듣기도 하고 이래요. 좀 돌직구, 돌직구 목사님이야 그분이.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이 은혜를 받거든요. 저는 멘토링 받는 데가 있어요, 저도. 그 조장호 목사님 또 누구한테 받으시는가? 그 조장호 목사님 많이 아프시죠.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 되거든, 그분은. 예. 아마 조장혜 목사님 돌아가셨다. 근데 저하고 이제 나이가 열 살밖에 차이 안 나가지고 뭐 비슷하게 뭐 천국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그게 좀 복이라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저는 제 여러분 요즘에 있잖아요. 모교도 없습니다. 모교. 내 모교 이거 없고요. 너무 교회가 많이 이사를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두 번째, 내 목사가 없는 시대인데 저는요 정말 복받은 게 뭐냐면 저는 제 목사님이 있다니까요. 특별히 말씀에, 아니 조장희 목사님 확실히 말씀에 깨어 있어. 물론 듣는 사람 기분 나쁠 수 있어도 이분은 정확하게 찔러내는 이 허준과 같은 침술을 이 힘이 있는 분이에요. 이거는 정말 부인 못해요. 반드시 말씀 듣는 사람이 아멘하고 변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내 멘토를 자랑하잖아요. 그분이 이제 인격 이런 부분을 제가 뭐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릴 수 없죠. 제 스승인데. 허준에게 유이태도 기분 나쁜 분이었어요. 유이태가 얼마나, 그래서 나는 허준 보는 것 같아. 조장희 목사님 유이태를 보는 것 같아. 조장희 목사님 보면 유이태 있잖아요. 유이태 이름 아시죠? 허준의 스승 딱 그, 그 짝이야. 그래서 나는 참 행복하더라고. 오면서 내가 아 나는 좀 타락을 덜 하겠구나. 아, 멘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멘토를 좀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 여러분 저한테 좀 멘토링을 좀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늘 강조하지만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이 여러분의 죄를 딱 지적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을 깨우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 요아스는 여호야다를 잃어버렸잖아. 그래서 요, 요아스는 뭡니까? 여호야다를 의지하는 것을 정확하게 방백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타락해 버렸잖아요. 그 세 번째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거죠. 참 이런 부분은 얼마나 슬픕니까? 이십삼 절 보세요.
이십사 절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는 거죠. 이제까지 요아스가 이루은 거 하루아침에 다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교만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 요아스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요아스는 왕들의 묘실에 장사하지 못했어요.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 아니하였더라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요아스를 생각할 때 두 가지를 이제 신약에 좀 찾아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마태복음 일 장 가보세요. 아니, 저는 행복합니다. 뭐 여러분이 어떻든 간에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어제 말씀 많이 받았고 또 늘 말씀이 깨어 있습니다. 예, 저는 말씀 받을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어떤 목사님이 말씀 전해도 난 내 거 만들 겁니다. 나 이게 제, 제 장점입니다. 저는 어떤 목사님이 말씀해도 절대로 기분 나쁘게 안 받아들입니다. 이건 나를 위한 말씀이다. 기분 나쁜 말씀도 내를 위한 말씀이다. 내가 살아야 된다. 내가 살면 됩니다. 이런 복 받고 나면요. 할렐루야. 복 받고 나면요. 내가 그 말씀 들어서 복 받고 나면 한나생이에요. 다 존경해요. 기분 나쁘고 할 필요도 없어. 예. 제가 이번에 만난 분들이 어, 아름다운 선교회 어, 총신 구십칠 회 졸업생들이 만든 선교회인데 그분들 오랜만에 만났는데 다 십 년 만에 만났어요. 그게 내가 조장혜 목사님 밑에 있을 때 청년 때 막 뛰어다니고 막, 막 밥 갖다 나르고 하는 모습 보다가 제가 목사로 이제 제가 만난 거예요. 와, 그, 그때 그, 그, 아, 그, 그 청년이구나. 아이고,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쭉 설명하니까 우리 교회 좀 잘 됐잖아. 그래도 할렐루야. 그 그분들이 저를 너무 좋아하고, 아, 비엠에서 선교사 들어오라고. 아, 아닙니다. 저는 백사회 졸업이고 그 어르신들 계신데 저는 안 들어갑니다. 저는 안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잘 되니까 들어오라 그러지. 그 진짜 십 년 전에 저 뛰다닐 때 그 명절 간사님 만날 때 봤다니까. 그 이제 담임 목회자로 제가 이제 그 만나니까 그분들이 너무 막, 막 신기해하면서도 참 은혜가 됐다고 하죠. 그 저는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잘 되고 봐야 되겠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잘 돼야 된다. 시작. 여러분 잘 되고 나면요 다 와요 사람들이. 내가 못한다고 하나님 앞에 교만해가지고 폐역해가지고 말씀 아멘 안 해가지고 제가 망할 일이 뭐 있어요. 이 요아스처럼 작은 무리한테 망할 일이 뭐 있습니까? 제가 더 잘 돼야지. 할렐루야. 그죠? 더 잘 돼야죠. 그래서 얼마나 어제 감사했는지. 아, 참 그래도 삼 년 평가를 하면서 내가 우리 교회가 잘 된 이유가 말씀을 잘 받아서 그렇다. 이렇게 기분 나쁜 말씀도 받으세요. 요아스가 보면요, 마태복음 일 장 칠 절 보면 요아스 이름이 빠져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해놓고 솔로몬을 르호보암 낳고, 르호보암 누구 이러면 안 됩니다. 이제. <laughs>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았죠. 요람, 여호람입니다. 아달라의 남편. 그 다음에 보세요. 요람은 누구한테 뛰어넘어요? 웃시야로 넘어가 보잖아요. 누가 빠진 줄 압니까? 적어 넣어보세요. 그게 아시아. 아시아 빠졌어요. 아하시야. 그럼 또 누가 빠졌어요? 오늘 보는 요아스 빠졌습니다. 또 누가 빠졌습니까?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빠졌습니다. 이 세 명이 의도적으로 빼버렸습니다. 누가요? 마태가요. 왜? 이 왕들은 기록되면 안 된다 이거. 요아스가 성전을 개혁했어요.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안 지키고 교만해져가지고 그 여호야다 앞에 패역을 행했잖아요. 심지어 또 선지자를 보냈잖아요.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보냈잖아요. 근데 성전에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 자신을 목숨 걸고 왕 만든 제사장의 아들을 돌로 쳐 죽여버렸다니까요. 그래서 빼버린 겁니다. 배신은 안 돼. 여러분, 제일 나쁜 게 배신입니다. 배도 배신. 사람과의 관계도요, 배신이 제일 나빠. 배신은 안 돼. 배신은 안 돼. 실수 괜찮아요. 연약한 거 괜찮습니다. 배신은 안 됩니다. 사람 관계에서도요, 배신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빼버린다. 요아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좀 지식적으로 중요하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보세요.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아스 하면 딱 이 부분들이 좀 나와야 돼요. 이 정도는 아셔야지. 우리 그 혜린 집사님은 앞으로 그 뭐가 되고 싶으세요? 성경 탁월한 성경 교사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 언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저분이 집에 막 표 붙여놨고 이런 거 아니죠? 왕들 표 붙여놨고 막 체크포하고 막 연도 다 외우고 몇 년 이래가지고 막 나중에는 목사님 그게 아닙니다 이러면서, <laughs> 아니 저분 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엄청 공부를 열심히 해. 두고 봅시다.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 받을지 기대합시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의인의 앞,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아벨도 성전에서 죽었다 이 되지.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 이게 이제 스가랴입니다. 이게 요, 요아스가 죽인 요야다의 아들이 바로 사가랴입니다. 피까지 땅 위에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에게 돌아가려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순교자를 말할 때 아벨에서 스가랴까지라고 했단 말이야. 어, 그러면 목사님, 스가랴 이후에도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왜 스가랴까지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이? 왜냐하면 이 유대인의 성경은요, 우리하고 순서가 다릅니다. 이것은, 이 성경은 나중에 이제 카르타고 회의, 회의에 의해 가지고 어거스틴이 에, 에, 삼, 삼고, 삼백오십칠 년, 삼고초려, 삼오칠, 삼백, 에이디 삼백오십칠 년에 어거스틴에 의해서 카르타고 회의에서 정경으로 인정됐거든. 그러면 이 신약 성경 나오기 이전에는 예수님 당시는 구약 성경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구약 성경의 마지막이 뭐예요? 마지막 책이 뭐예요? 구약 성경 마지막 말라기죠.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 타나크의 마지막은 역대하입니다. 아시겠어요? 역대하에서 제일 마지막 순교했던 이 선지자가 스가랴라서 이렇게 돼 있다고. 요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지식적으로 가르쳐드린 거고, 결론적으로 어 이제 정리하자면 요아스가 타락한 것은 첫 번째, 가정이든 교회든 국가든 한 번 죄가 뿌리를 내리면 이거 뽑아내기 힘들다는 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속에도 이거 뽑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속에 고약한 것들이 있어요. 뭐 부정적인 말하는 거, 칭찬 잘 못하는 거, 남 비방 잘하는 거, 이런 거 여러분 뽑아내야 됩니다. 그 가정에서 흘러나온 거예요, 그거. 예. 뭐 돈을 막 돈 안, 돈에 돈에 막 돈에 환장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어, 희생하기 싫은 거 다 이거 여러분 이 여러분들이 뽑아내야 됩니다. 그거 안 뽑아내면 쓰임 받지 못해요. 두 번째는 뭐냐면 누구에게 멘토링을 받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죠. 여전히 이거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이 늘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영적인 관계를 맺어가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좀 말씀 좀 잘 들으세요. 저처럼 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제 영어로 또 그 부분이 있더라고. 내 입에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Extol the Lord in my lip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러니까 늘 다윗은 입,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하늘에 많이 쌓을 거예요. 예. 할렐루야. 한 복 한번 받아보세요, 제발. 옆에서 인사합시다. 복 좀 받으세요. 시작. 예, 복 좀 받으세요, 제발. 제발 좀 저주받지 마시고. 왜, 왜 말씀이 없어 그렇게. 확실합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확실합니다. 저는 진짜 확실해요. 예, 말씀이 들린다니까, 저는. 말씀이 들려요. 말씀이 들린다니까. 제가 목회자지만 저는 목회자 말씀이 들린다니까요. 그것이 내 것이 됩니다, 저는. 기도하겠습니다.